네, 오늘은 역대하 이십삼 장 말씀 가지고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저께 아달랴가 다윗의 왕족을 모두 죽였을 때 요아스를 몰래 숨겨다가 육 년 동안을 숨어 지냈다라는 이야기로 어저께 이야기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이제 오늘은 제사장 여호야다가 개혁을 일으키는 장면이 나옵니다. 일 절에 보니까 제칠 년에 여호야다가 용기를 내어 백부장 곧 여로함의 아들 아사랴와 여호하난의 아들 이스마엘과 오벳의 아들 아사랴와 아다야의 아들 마아세야와 시그리의 아들 엘리사밧 등과 더불어 언약을 세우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호야다가 백부장들, 행정관리들, 그 다음에 유다를 두루 다니면서 레위 사람들, 이스라엘 족장들, 이런 모든 사람들을 다 모읍니다. 모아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왕자가 즉위하여야 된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처럼 다윗의 자손 중에서 왕이 되어야 될 거 아니냐라고 이야기하면서 우리 이제 요아스 왕을 세워야 된다라는 이야기로 진행이 됩니다. 모든 사람들이 동의를 하죠. 그런데 그 이후부터는 마치 우리가 많이 보던 어떤 그 긴장감이 있는 드라마처럼 일이 진행이 됩니다. 레위 사람들을 삼분의 일은 문을 지키고 삼분의 일은 왕궁을 지키고 삼분의 일은 기초문에 있고, 이렇게 세 부류로 나눠서 왕궁과 또 이 성전을 지킵니다. 구 절에 보니까 제사장 여호야다가 하나님의 전 안에 있는 다윗 왕의 창과 큰 방패와 작은 방패를 백부장들에게 주고 또 백성들에게 각각 손에 무기를 잡고 왕을 호위하되 성전 오른쪽에서부터 성전 왼쪽까지 제단과 성전 곁에 서게 하고, 다윗 왕에 있는 창과 방패, 이런 방패들을 나누어줘서 백부장들, 백성들 전체들에게 나누어줘서 왕을 호위하게 합니다. 혹여 아달랴와 그를 따르는 무리들이 방해할까봐 이런 작전을 짜는 거죠. 그리고 나서 왕 요아스에게 면류관과 율법책을 주고 또한 제사장 여호야다와 그의 아들들이 기름을 부어서 왕으로 세우게 됩니다. 그래서 모든 백성들이 즐거워하는 소리를 듣고 아달랴가 오는데 결국은 그 아달랴는 쫓겨나가서 궁 밖에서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이렇게 왕이 세워지고 난 다음에 여호야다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십육 절에 여호야다가 자기와 모든 백성과 왕 사이에 언약을 세워 여호와의 백성이 되게 한지라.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서 이스라엘 사람들로 하여금 모든 산당, 그 모든 우상 제단들을 부수게 만듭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온 국민이 바알 신당으로 가서 신당을 부수고 형상들을 깨뜨리고 바알의 제사장 맛단을 죽이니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왕궁에 이르러 왕을 나라 보좌에 앉히매 그 땅의 모든 백성이 즐거워하고 성중이 평온하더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오늘의 이야기의 마지막인데요. 전 두 가지를 나누고 싶습니다. 먼저는 하나님의 약속은 변치 않는다는 것입니다. 분명히 하나님의 약속은 어둠 가운데에서도 그 일들을 이루시기 위해서 준비하고 계셔서 하나님의 말씀은 변치 않는다. 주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주의 약속은 언제나 신실하다. 오늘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한 가지는 오늘 주의 약속이 신실한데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이루시기 위해서 누구를 사용하냐면 제사장 여호야다를 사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일 절에 제사장 여호야다가 용기를 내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신실하고 또한 그 하나님의 약속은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자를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하나님의 약속을 아는 이 제사장이 용기를 내어 이 모든 작전을 감행함으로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게 만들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두 번째로는 하나님, 우리가 주의 말씀을 아는 자로서 주의 말씀 앞에 용기 있는 자가 되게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드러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우리가 바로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증명하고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드러내는 그 손과 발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힘과 능력을 주십시오. 우리에게도 이 험한 세상을 살아나갈 이 제사장 여호야다와 같은 용기를 주십시오. 이런 고백이 우리 가운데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찬양하면서 기도할 텐데요. 하나님, 음, 주의 말씀은 신실합니다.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우리가 이 믿음을 붙잡았으면 좋겠고요. 또 한 가지는 그 신실하신 주님을 이루실 때에 그 주의 말씀을 알고 있는 우리가 주님의 신실하심을 이루는 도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이런 고백이 우리 가운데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버지 당신의 마음이 있는 곳에 나의 마음이 있기를 원해요. 아버지 당신의 눈물이 고인 곳에 나의 눈물이 고이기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바라보는 영혼에게 나의 두 눈이 향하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울고 있는 어두운 땅에 나의 두 발이 향하길 원해요. 나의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뜻 아버지의 뜻이 될 수 있기를 나의 온몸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 아버지 당신의 마음이 있는 곳에 나의 마음이 있기를 원해요. 아버지 당신의 눈물이 고인 곳에 나의 눈물이 고이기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바라보는 영혼에게 나의 두 눈이 향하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울고 있는 어두운 땅에 나의 두 발이 향하길 원해요. 나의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뜻 아버지의 뜻이 될 수 있기를 나의 온몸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
세상이 아무리 어려워져도 하나님께서 반드시 신실하시게 그 약속을 지키셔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이끄실 것을 우리가 믿는 마음으로 그런 견고한 믿음 가지고 우리가 세상을 살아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어려움 가운데 개혁을 일으켰던 그 하나님의 약속처럼 우리 인생 가운데에도 아무리 어려운 중에라도 주님의 말씀으로 다시 한번 개혁되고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의 말씀이 이루어질 때에 제사장 여호야다의 용기가 필요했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가 주의 말씀에 순종하며 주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살아가면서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주님이 신실하시고 주님이 언제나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것을 증명해낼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렇게 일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